자, 오늘은 세븐나이츠 결투 영상 준비했는데요. 이번 주 패치로 카린의 전용 장비가 추가가 됐죠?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용 장비 옵션은 모든 아군에게 상태 이상 저항 증가 효과를 추가를 해서 이제 좀 씨씨에 대한 여러가지 저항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항 증가 퍼센트는 십칠 렙 기준으로 이십이 퍼센트 증가를 하네요. 자, 리뷰해볼 덱, 야, 이게 얼마만이죠? 루에카샤입니다. 루에카샤 덱으로 한번 가볼게요. 전투력은 삼십일만이고 펫은 점프 루디펫, 진영은 방어 진영으로 했습니다. 나머지 영들도 장비 보고 가죠. 먼저 루디, 스증 오 세트에 수석사제 세 개, 에반 공격 오 세트에 무기력 두 개에 불사 하나, 샤인은 막기에 방어 섞었고요. 시간가속 두 개에 불사 하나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마스터리는 다 내리면 되죠. 어, 단일 댐증하고 좀 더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정 가보죠. 어, 바로 즉사는 나옵니다. 야, 일단 에스파다, 크리스 다 있고, 세이네요. 루디가 있네. 와, 점플 에반 펫이 있네, 여기에. 네. 좀 티어가 낮아서 좀 걱정을 했는데 상대 엄청 셉니다. 자, 일단은 어, 카린이랑 루디가 좀 많이 맞고 있거든요. 즉사 맞고는 일단 루디는 안 죽을 거예요. 초월사 아직 많기 때문에. 야, 아직 뭐 힐도 남네. 심지어 일, 일단 에반이 상대 에스파다를 보고 있기 때문에 빗나가 계속 지울 수 있거든요. 평타로. 자, 빗나감 지웠고 분노 상태. 자, 저거 툭 치면 죽는데. 아, 자, 다시 한번 빗나가 킵니다. 자, 그래도 에반이 잡아줬고. 역시 점플 에반이 어, 잘 잡아요, 에스파다를. 에스파다 그냥 끝났네. 뭐야. 벌 없고. 자, 이러면은 뭐 쉽죠. 와, 안 걸리네, 씨씨. 거의 안 걸립니다. 근데 이게 점플 루디 패시랑 같이 써야 이게 또 효율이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어, 만약 걸렸다면은 이제 해제하는 부분은. 근데 잘 안 걸리는 것 같은 경우는 즉사가 워낙 또 확률이 높아서 일단 많이 해봐야 되겠지만, 이번 판은 어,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자, 세인도 잡고 크리스랑 루디 남았는데 일단 부활. 자, 이게 방덱이다 보니까 좀 시간 오래 끌리긴 해요. 어, 힐대, 어, 힐 존버 방덱이 최근에 좀 많이 좀 떨어지고 있는 추세였는데 좀 카린의 등장으로 다시 한번 올랐으면 좋겠네요. 그렇지. 자, 이번에는 어, 에, 에이스 덱 사수덱은 아니고요. 전설세인 있는데, 자, 씨씨가 상당히 많긴 하거든요. 뭐 기절에, 뭐 넘어짐에, 뭐 변이, 뭐 엄청 많은데 뭐 빨리 풀립니다. 잘 걸리지도 않고. 어, 뭐 일단은 상대 뭐 그렇게 세 보이진 않아서, 네, 뭐 까지지도 않네요. 비슷한 상대랑 좀 해봐야 되긴 한데, 네. 자, 일단 링 잡고 에이스는 부활, 핀도 잡고. 야, 이게 뭐 엄청 안전합니다.
씨씨 걸려도 차이가 또 풀 수도 있는 부분. 자, 루디 궁까지. 네, 뭐 유리랑 주주 같이 쓰는 사수덱이 아니면 까지 뭐 데미지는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자, 세인 잡고 주주 잡고, 뭐야. 오. 자, 또 가보죠. 또 즉사대. 뭐야. 어, 어, 나네? 네? 어, 저 여기서 맛집을 만납니다. 자, 일단은 맛집 이기면 인정할게요, 진짜로. 저 무빙대, 어, 이거 무빙이 나오네. 자, 일단 에스파다 노리고 있습니다. 빗나감을 켜도 에반이 계속 치우고 있는 상태. 자, 다시 한번 빗나감 켰는데, 상대 에스파다. 와, 뭐 잘 안 죽네요. 자, 궁. 자, 루디 안 죽었습니다. 좋아요. 축사 풀어야죠. 그렇지, 풀었고. 어? 자, 카린 왜 죽었죠? 아, 축사 먹고 녹았네. 자, 일단은 궁 살리고요. 근데 뭐 살릴 수가 있거든요. 카린 샤이 둘 다 있기 때문에. 와, 쉽지 않네. 뭐야. 아니, 여기서 만나네. 자, 일단 빗나감이 다시 한번 에스파도 키면서 계속해서 몸빵할 수 있는 상태. 점프레번 평타로 빗나감을 제거해야 되는데 제거 못하고 있습니다. 어, 루디 죽었어요. 뭐야. 와, 완전한 그런 뭐 면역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결국엔, 네, 약간 뚫리는데 일단은, 어, 살렸고. 와, 무빙 왜 이렇게 단단해요? 뭐야, 무빙. 이야, 이건 좀 아닌데. 자, 여기서 굉장히 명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랜드 일에서. 와, 즉사. 에스파도 안 죽어요. 와, 무적인데, 그냥. 이야, 카린 녹았고. 사이가 일단 카린 살려야 돼요. 무빙은 무기력이 없기 때문에, 네, 저 덱은. 즉사를 한 번에 다 쓸어버리지 않는 이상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와, 이번 또 녹았고, 뭐야. 즉사를 막을 수가 없는데요. 야, 이거 쉽지 않네. 아니, 카린 뭐 이십이 퍼센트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건가? 에스파 다시 한번 빗나가 키고요. 이제 에반이 없기 때문에 빗나가면 치울 수가 없죠. 즉사. 자, 즉사 계속 와요. 와, 결국엔 다 뚫립니다, 이게. 지금까지. 맛집 이제 못 이기나요? 맛집 왜 이렇게 단단해졌죠? 아, 이거 맛집이었는데, 원래. 자, 루디. 죽었고, 자, 차이밖에 안 남았는데. 아, 궁키가 쉽지 않아요. 무기력 있습니다. 아, 거기다가 또 이거 궁까지 해놨기 때문에. 아, 빗나간 무한이고요. 죽질 않네요. 단단합니다. 무빙TV. 이게 바로 무빙티비의 무빙이죠. 예. 자, 이번엔 사수대. 오, 자, 유리 주주 둘 다 있습니다. 일단 포디는 없는데. 데미지가 좀 나오긴 할 거거든요. 특히나 유리 궁 맞으면 엄청 센데 버틸 수 있을지. 즉사대 상대로 일단은 무빙은 못 잡았거든요. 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긴 했는데 여전히 씨씨는 걸립니다. 카린이 있어도 완전한 면역은 없기 때문에. 자, 전열 무너뜨렸고 중열 진입해서 패고 있는데요. 야, 이거 뭐 괜찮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야, 근데 지금 여기서 싸우기에는 이분이 투력이 좀 높아서 다른 상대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리 밖에 안 남았고, 주주 마무리. 일단 유리 부활. 이거 뭐 흠집도 안 나네요. 네. 야. 자, 이번에 침대로 좀 강력한 분 섭외했습니다. 자, 이 길드 내에서도 이게 좀 센 분이거든요. 전부 크리스 폐쇄 사수대. 자, 가능할지. 일단, 어, 유리 공업입니다, 벌써. 자, 유리 공화요. 저 일단 무기력으로 좀 견제를 해야 되는데, 견제하고 있습니다. 카린이. 자, 카린이 견제하고 있어요. 좋아요, 이거. 자, 카린 무기력이기 때문에. 자, 일단 유리 궁만 못쓰게 막는다면 뭐, 버틸 수 있거든요. 야, 루디 궁 너무 좋았고. 자, 유리. 자, 유리 궁 못쓰게 막아야 돼요. 오. 야, 유리 잡습니다. 좋, 좋은데. 야, 이걸 카린이 일단 견제해주면서 좋은 그림. 근데 굉장히 강력한데 궁만 없으면은 내 사수 그렇게까지 세진 않거든요. 유리 궁만 없으면 이런 식으로. 오. 야, 이건 뭐, 오, 이길 수 있네. 네, 뭐 그랜드 양악이 아니라 사수 괜찮게 잡네요. 근데 유리궁 견제가 너무 좋았습니다. 어, 자, 일단 에이스 남았고 궁 너무 많은데 잡겠네요. 오. 자, 이번에도 레전드분 섭외해서 한번 가볼게요. 즉사덱입니다. 자, 이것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까? 아까 무빙한테 졌거든요? 상당히 좀 실망을 했는데. 일단 에반이, 오, 빗나감 지워줬고, 에스파다 빗나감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일단 에스파다부터 빠르게 제거해야 됩니다. 네, 에반 궁, 에반 궁을 가야 돼요. 아, 일단 궁이 없으면 잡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한 방에. 오, 에스파다. 에스파다 녹아요. 자, 이, 다시 한번 빗나감 키는데. 아, 제이브한테 오래 끌리면서 이러면 에스파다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와, 샤이 죽었네. 자, 결국엔 이렇게 쭉쭉 가다 보면 즉사한테, 네, 잡히긴 하거든요. 빠르게 빠르게 잡아야 됩니다. 오히려 우리 에반이 일을 해줘야 돼요. 자, 루디 궁 좋았는데. 오, 자, 에스파다를 한 번도 어떻게 못 잡을지. 자, 제이브 도발 때문에 오래 걸려서 제이브만 때리고 있는 상황. 오, 에스파다 다시 봅니다. 에반이. 이 에스파다 즉사 이것도, 네, 오, 잡았네. 뭐야. 오, 야, 이거 잡을 수 있나? 자, 일단은, 네, 괜찮아요. 제이브한테 궁 박으면서 잡았고. 오? 아니, 어, 와, 이게 확실히 즉사, 이게 확률이 이게, 네, 즉사가 잘 터지는 판은 질 수 있고, 상대, 네, 상대적으로. 자, 즉사, 안 걸리죠. 와, 루디 미쳤어요. 와, 루디. 이야, 즉사를 몇 번을 썼는데 안 걸립니다. 바로바로 해제할 수 있는 건데. 잡아주고, 오, 이길 수 있네. 네. 근데 레전드인데. 음, 굉장히 이상해지네요, 게임이. 아니, 그 딱이 무빙은 못 이겼는데 왜 레전드는 이기지? 신기합니다. 즉사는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어, 너무 안전한 상황이죠. 즉사에 대한 위협 없고, 벌써 에스파다 크리스 다 잡았고, 제이브까지 잡았고, 에반도 툭툭 치다 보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또 즉사전 가보죠. 다른 분을 또 섭외를 했습니다. 상대 레전드 분이고요. 자, 일단, 어, 이번에는 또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즉사 상대로. 일단 에스파다를 일단 에반이 보고 있긴 하거든요. 마찬가지 에스파다를 좀 빨리 잡아야 됩니다. 빈다감을 지워야 되고, 일단 빈다감 빠르게 지웠네. 네. 자, 이게, 오. 오. 자, 궁. 그렇지. 이렇게 혼자 맞는 게 나아요. 아, 이게, 야, 이게 위치에 따라 좀 다르겠네. 아, 약간 죽었는데, 부활. 자, 패스킬까지 풀피. 자, 다시 한번. 에스파다 보고 있는데. 야, 이게, 오, 와, 쉽지가 않네, 진짜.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좀 불안합니다. 크리스 쿨마다. 이 크리스 광역 즉사, 이게 좀 옆에 있는 애들이 죽거든요. 끌리면. 자, 에스파다, 오, 에스파다. 거의 잡았어요, 이제. 거의 다 왔는데, 궁. 그렇지. 어? 잡나? 아, 씨씨. 야, 뭐, 씨씨 저항 이게 잘 안 되네요. 예, 애초에 이게 저항은 쉽지가 않습니다. 카린 가지고는 즉사대로 완벽하게 잡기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에스파다 잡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버티면서 잘 때리고 있어요. 오, 이번이 좋네. 에스파다 잡는 거에는. 네, 자, 에스파다. 아, 크리스 보고 있네, 에반. 나머지. 야, 에스파다 잡았습니다. 이거 커요, 이거. 이제 즉사는 크리스밖에 없어요. 즉사 죽어도 살릴 수 있거든요, 지금 차이가. 이러면은 사실상 유리한 것 같은데. 그렇지. 뭐 걸린 것도 제거할 수 있고, 샤이. 야, 루에카샤. 아니, <laughs> 아니, 무빙한테는 왜 진 거지, 진짜? 어, 이해가 안 되네. 자, 일단은, 자, 루디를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게 방덱의 매력이죠. 네. 자, 즉사 안 걸려요. 잘 걸리지도 않고 애초에 걸려도 금방금방 풀리고, 이런 식으로 광역 때문에 샤이가 일단 녹았는데, 부활. 어, 이 직, 직선상에 있는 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직선상 이게 약간 좀 운인 것 같은데, 이것만 안 된다면 어, 크리스 상대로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루디가 어그로 끌리니까. 자, 일단 전프 루디를 빠르게 잡아야 되는데, 이게 잡고 또 부활이 있을 거거든요. 궁. 그렇지. 이게 안 죽어?
자, 잡았고. 루디 대 크리스. 네, 거의 멸망전 하고 있네. 어, 루디 없네요, 부활. 아, 패스킬 다시 한번. 어, 시간이 오래 걸렸네. 네. 자, 일단 사 대 이라서 너무 유리하긴 합니다.
A few minutes later.
자, 다 왔어요. 크리스밖에 안 남았습니다. 야, 결국 전부 다 생존하면서 즉사대 무너뜨리는 분위기. 자, 루디. 야, 크리스 마무리 이걸 이기네요. 자, 이제 막판 가죠. 자, 즉사대 또 나옵니다. 자, 이번엔 어떨까요? 자, 일단 위치가 중요한데, 일단 루디랑 크리스의 이 라인, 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일단 우리 팀이 즉사 안 맞는 위치에 일단 위치시켰네. 이러면은 너무 유리한 것 같은데? 음, 이 부분이 중요하네. 자, 뒤에, 괜히 옆에 뒤에 있다가 내 괜히 같이 맞으면 죽으니까, 즉사로. 음, 좋습니다. 일단 에반은 에스파다 역시 견제해주면서 카린이 들어오면서 약간 뭐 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네요. 뭐 저항할 수는 없기 때문에 솔직히. 자, 궁. 어, 여기도 데미지 맞나? 후폭풍도 있나, 즉사? 자, 일단은 뭐 걸려 있는데요, 샤이. 근데 걸려도 상관없는 게 살릴 수 있습니다. 벌도 있고. 뭐 뭉쳐지면 안 돼요. 자, 뭉쳐지는데. 자, 공포. 뭉쳐지면 전부 다 즉사를 맞기 때문에 죽을 수 있어요, 확실히. 음, 야, 이러면은 즉사덱의 전설세인이 좀 중요하겠네. 이게 모아주는 게 있으니까. 야, 샤이 녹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약간 모아주면 좀 힘들어요. 광역 즉사가 있기 때문에, 크리스. 에스파다 아직도 못 잡았고, 이제 잡았는데. 자, 에스파다 끝. 유리합니다. 이러면 진짜 유리해요. 하나 잡으면 정말 유리해지거든요. 크리스한테 한 번에 쓸리지만 않는다면 이길 수 있습니다. 음. 자, 일단 제우 보고 있는데, 제우 피가 없어요. 잡을 것 같은데, 평타 한 방. 그렇지. 자, 크리스 공포. 자, 크리스 일단은 궁극기까지는 갈 거 못 가나요? 못 가면, 어, 우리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그렇지. 자, 크리스 보고 있습니다, 에반이. 잡아줬고요. 와, 이게, 오, 괜찮은데? 뭔가 완벽하게 막지는 못하지만, 그렇다고 못 막는 것도 아니고, 카린이. 또 팀원 살려줄 수도 있고, 샤이랑 같이 해서. 오, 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즉사덱 상대로. 또 상대 피가 없어요. 치다 보면은 잡을 수 있을 건데, 세인 잡았고. 부활. 상대 크리스 뭐 하나요? 확실히 혼자서는 좀 힘이 딸리죠.
자, 공포. 거기다 궁까지 견제하고 있기 때문에, 아, 크리스 잡았네. <laughs> 오, 사 대 이. 데이브 마지막 부활이죠? 아, 좋네. 흡사대고 한 판 빼고 뭐 다 이겼네요. 음, 우리 방대가시는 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네. 네, 여기까지 전용장비 낀 카린을 가지고 결투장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영상 보시고 배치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